자, 오늘 총정리입니다. 이거 두 가지 배웠습니다. 자, 봅시다. 조건이 있는 조합의 수는 적어도 하나가 있으면 전체에서, 적어도 아닌 경우는 모든 경우에 전체에서 반대를 뺀다. 명심. 특정한 것이 반드시 포함되어 있는 조건. 그것은 특정한 것은 이미 뽑았다고 생각. 조건, 반드시 포함된 것은 뽑아놓고 포함시키고 반드시 제외시키는 것은 뽑아놓고 제외시켜라. 알겠죠? 됐죠? 그 다음에 도형, 직선의 개수 NC2, 삼각형의 개수 NC3죠. 그런데 원래 있었어. 원래 일직선에 있는 점들은 원래 있었기 때문에 플러스 1을 해주는 거고, 삼각형은 NC3입니다. N개에서 3개를 뽑아주는데 원래는 삼각형이 될 수 없었어. 그러니까 플러스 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알겠죠? 빼시면 돼. 일선에 있는 것을 빼면 되는 겁니다. 조심할 것이고, 그 다음에 정, 볼록 정 N각형이 있습니다. 우리는 도형의 개수는, 직선의 개수는 N개에서 몇 개를 뽑는다? 두 개를 뽑는다. 그 다음에 대각선의 개수는 N개에서 두 개를 뽑는데 직선 중에서 N개, 선분 변 N개를 뺀다. 그게 대각선의 개수다. 그 다음에 대각선의 교점의 최대값은 우리가 N개에서 4개를 뽑아준다. 대각선 2개를 뽑아주는 거야. 그것이 크로스되면 교점이 하나 생기는 거니까. 그 다음에 삼각형의 개수는 N개에서 몇 개를 뽑는다? 3개를 뽑아준다. 볼록 정 N각형은 일직선상에 있는 게 없기 때문에. 그 다음에 볼록 정 N각형의 직각삼각형의 개수는 단 N이 짝수일 때 어떻게 합니까? N개에서 2로 나눠줍니다. 이것은 뭐? 대각선의 개수입니다. 이게 지름의 개수입니다. 지름의 개수. 지름의 개수니까 이거 두 개 빼고 어떻습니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러니까 N개에서 몇 개를 빼준다? 두 개를 빼주는 꼭지점의 개수만큼 직각삼각형이 생기는 겁니다. 10개니까 2분의 10 곱하기 10 빼기 2, 8. 알겠죠? 이렇게 40개 생기는 것이고, 그 다음에 직사각형의 개수는 어떻게 해요? 지름 두 개를 연결한다. 지름 두 개를 연결해주면 어때? 이렇게 연결하면 직사각형 하나가 생기는 거다. 그러니까 지름은 몇 개입니까? 지름은 n개에서 두 개로 나눠주는 거죠. 그렇죠? 거기에서 몇 개를 뽑는다? 두 개를 뽑아준다. 단 n은 둘 다 무슨 수? 짝수. 짝수일 때만 지름이 생기는 겁니다. 이때 이때 다 그렇습니다. 여기까지 알아둘 것. 그 다음에 평행사변의 개수입니다. 평행사변의 개수는 세로줄 평행인 게 m개가 있겠고 가로줄 평행인 게 n개가 가로줄이 m개가 있고 세로줄 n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씩 뽑아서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평행사변의 개수가 되겠네요. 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우리가 다 배웠고, 오늘 토끼와 거북이 이야기, 서두르지 마라. 그렇다고 쉬지도 마라. 괴테의 명언이었습니다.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